일단 오늘 영상의 중요 포인트, 한정된 전선의 색깔로 여러 회로를 깔끔하게 분리하고 결선까지 효율적으로 끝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다면 하는 남자 한남 휴지보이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요, 이 방법으로 현장에서 작업을 하게 되면 어딜 가나 듣는 소리가 있어요. 작업이 진짜 깔끔하다, 정리 잘 돼 있다, 일 잘한다, 진짜 믿고 맡길 수 있겠다, 그 정도로 효율도 좋고 결과물도 잘 나오는 방식인데요. 이걸 저만 알고 있기에는 솔직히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으로 제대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진짜 간단하고 단순하지만 정말 유용한 정보고, 영상 끝까지 보고 이 방식을 배우신다면 정말 평생 응용해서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제가 확실하게 장담을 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 현장에서 기본적으로 이제 배울 수 있는 기초 작업 과정이나 앙카 받고 칼블럭 받고 이런 기초들은 현장에 가면은 뭐 하루 이틀 정도만 일해도 금방 배울 수 있고, 다른 분들 영상을 보시면 다들 쉽게 배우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기초보다 저는 진짜 현장에서 수십 번 작업하면서 실수하고 욕먹고 망해가지고 다시 작업하고 이런 수많은 경험들을 거쳐가지고 정말 나온 진짜 알짜배기 정보를 영상으로 찍으려고 합니다. 배경이 현장이 아닌 점 양해 부탁드리고, 영상 길다고 끄지 마시고 진짜 현장에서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방식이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현장에서 소방 입선하고 수신기나 발신기 같은 거 결선해 보신 분들은 정말 100% 공감할 만한 내용인데요. 일반 콘센트나 스위치처럼 간단하게 몇 가닥 들어가고 마는 게 아니죠. 많게는 뭐 20, 30가닥, 진짜 많으면 막 60, 70가닥씩 나오는 게 뭐 수신반부터 뭐 알람밸브, 배연창 이런 식으로 한 구간에 뭐 수십 회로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럴 때 선 색깔이 많이 없죠. 이걸 다 일일이 재단해가지고 한정된 전선의 색깔로 수십 가닥을 껴야 되기 때문에 입선을 해놓고 삑삑이로 일일이 하나하나 찾는 과정이 시간도 많이 걸리고 실수도 많이 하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수십 가닥을 재단하게 되면 어떤 선이 어떤 선인지 모르죠. 혼자 하기 힘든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30가닥, 40가닥 이렇게 재단을 해가지고 발신기 위 아래층에서 삑삑이로 하나하나 딱 대가면서 일일이 찾고 표시하고, 이 방식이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근데 혼자서 표시해가지고 몇십 가닥 입선하고 혼자서 결선까지 다 한다? 이런 사람은 진짜 현장에서 거의 본 적이 없어요. 제 영상을 보시고 나면 그냥 혼자서 다 표시하고 입선하고 결선하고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시간이 뭐 비록 오래 걸릴 수는 있지만 그만큼 깔끔하고 확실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소방 쪽 입선이나 소방 쪽 결선이 아니더라도 뭐 인테리어 업자분들 있죠. 인테리어 업자분들 공사비 빠듯하잖아요. 싸게 안 들어가면은 공사 따오기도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인테리어 예산이 좀 적은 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소규모 업체에서는 뭐 자금도 그렇게 막 여유롭지도 않고 공사비도 넉넉한 편이 아니기 때문에 자재 같은 거를 살 때 좀 넉넉하게 그렇게 맞춰서 사기가 힘들죠. 현장에 들어갈 만큼만 자재를 구비한다거나 뭐 색깔선 같은 것도 색깔을 종류별로 사서 구비해놓기가 좀 힘들잖아요. 저도 인테리어 현장 같은데 알바 같은 걸 많이 가는데 항상 선 색깔이 한정적이에요. 그런 거 나중에 다 껴놓고 구분해서 삑삑이로 찾고 막 전원 넣어가면서 하나씩 찾아서 하는 것보다 제가 알려드린 방식으로 하시게 되면 전선 색깔이 한정적이어도 한 가닥 한 가닥 전부 다 구분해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일하면서 좀 많이 들었던 말 중에 진짜 좋아하는 말이 있는데요. 부산만 가면 된다. 기차를 타고 가던 버스를 타고 가던 차를 타고 가던 부산만 가면 된다는 말을 되게 참 많이 들었는데 그 말들이 참 와닿아요. 작업 방식도 뭐 한 가지 결과물을 만드는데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을 수 있죠. 사람마다 다른 방법이 있고 좋게 생각하는 방식이 있고 효율적이라고 생각하는 방식이 있을 수 있는데 이거를 자기가 아는 한 가지의 방식만 고집을 한다면 그만큼 어리석은 사람은 저는 솔직히 싫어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방식을 아는 상태에서 내가 생각하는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좋은 방식이 뭔지 그거를 판단해서 부산까지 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제가 생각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제가 훔쳐온 자재들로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첫 번째로 알려드릴 방식인데 이거는 현장에서 색깔 전선이 진짜 한두 가닥밖에 없고 좀 급하게 같은 색깔로 여러 회로를 껴야 될 때 쓸 수 있는 방법인데요. 당연히 이렇게 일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초보자분들이나 현장에 처음 일하시는 분들은 이런 방식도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린 거고요. 자, 일단 제가 하는 방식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벤치로 이 모서리로 이렇게 하나 딱 찍습니다. 찍힌 거 보이시나요? 그러면 이게 1번이에요. 1번. 작은 거 하나가 1. 그러면 반대쪽에도 똑같이 찍어줍니다. 제가 전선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좀 짧게 짧게 잘랐으니까 현장에서는 길게 자르더라도 양쪽에 똑같이 표시해주는 방식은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반대쪽에도 똑같이 하나. 그러면 이게 1번 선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양쪽으로 하나씩 찍어주면 배관에 매립이 되더라도 양쪽에 이 벤치로 하나씩 찍어놓은 걸 보면 이게 아, 1번 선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넓게 넓게 찍으시면 이렇게 넓게 찍힌 모습이 보일 수가 있는데요. 이걸 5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5번, 1번. 이 넓은 거 하나가 5개, 작은 거 하나가 1개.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걸로 숫자를 표기해서 이제 양쪽에서도 충분히 구분이 가능한데요. 여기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게 5개 찍었죠? 그럼 이게 6번이 되는 겁니다. 물론 이 입선을 하고 나면 이 찍은 부분은 표시를 하고 잘라내줘야 되는데요. 그거는 제가 이따가 포박하는 법부터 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식을 응용하면 이렇게 3개를 찍으면 이건 이제 8번이 되겠죠. 이렇게 조그만 거 하나가 1이라고 생각하고 넓은 거 하나가 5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넓은 걸 2개를 찍게 되면 이게 5, 5, 이게 10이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에 5개니까. 그러면 넓은 거 2개가 찍혀 있고 작은 거 3개가 찍혀 있다. 그러면 이게 13번 선인 겁니다. 6구 스위치를 입선할 때 한 가지 색깔로만 껴야 될 때 이런 식으로 6번까지 표시해서 쓰시면 돼요. 이 반대쪽도 똑같이 표시해 주는 거는 항상 잊지 말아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전선에 표기를 하게 되면 양쪽에서도 확인하기 쉽습니다. 하얀 색깔 전선 8가닥을 1번부터 8번까지 이제 배관에 들어가 있는 환경을 조성을 해봤는데요. 여기 보시면 다 이렇게 벤치로 다 찍혀 있습니다. 제가 다 찍어놨어요. 8번까지.
어쨌든 이 한 가닥은 무조건 공통선으로 써야 돼요. 스위치 선을 끼든 뭘 끼든 간에 공통선은 무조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최소 한 가닥은 다른 색깔로 해줘야 된다. 입선을 했죠. 그럼 이거를 찍은 부분은 사용을 못하지 않습니까? 이 찍은 부분은 도체가 노출되었기 때문에 사용을 못하고, 이렇게 표시를 해뒀다면 이 UTP 어디 현장에 가나 이 UTP 선 정도는 다 있을 거예요. 이걸로 이 전선들을 순서대로 맞게 구분을 해줘야 되는데요. 제가 이 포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표시를 하고 나서 자기가 직접 바로 작업을 한다면 굳이 이렇게 포박을 하지 않아도 되지만, 뭐 현장 상황에 따라서 다른 사람이 와서 작업을 할 수도 있고, 내가 이렇게 표시를 다 해놓고 입선을 해놓으면 다른 분들이 와서 결선하고 이런 경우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포박 방법도 알고 계셔야 도움이 됩니다. 이 포박하는 방식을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 무조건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다 포박해놓고 나면 좌우 구분이 안 가죠. 그래서 공통선 한 가닥을 무조건 잡아줘야 되는 겁니다. 갈색 한 가닥을 포박을 해줍니다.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꼬아주면 돼요. 한 바퀴 꼬아주면 이렇게 고정이 된 모습인데요. 여기서 이제 일일이 하나하나 숫자를 찾아가면서 포박을 해주는 거예요. 자, 1번 먼저 찾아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펜치로 하나만 찍은 게 보이시나요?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펜치로 하나만 찍은 게 보이시죠? 이게 이제 1번인 겁니다. 1번 먼저 포박을 해보겠습니다. 자, 1번 포박했으면 이제 2번부터 순서대로 포박을 하는 거예요. 자, 2번 보이시죠? 자, 3번, 4번. 자, 이렇게 지금 4번까지 이제 포박을 한 모습인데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펜치로 찍으면 작아서 안 보일 것 같은데 막상 입선해놓고 나면 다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5번은 뭐라 그랬죠? 넓게 찍은 게 5번이라고 했죠? 그럼 이게 5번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넓은 거 하나에 이 사인펜이 좀 묻었는데 넓은 거 하나에 조그만 거 하나, 이게 6번입니다. 넓은 거 하나에 조그만 거 두 개, 7번. 그리고 마지막 8번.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 갈색 공통선부터 이게 8번까지 이렇게 포박을 해놨는데요. 이거를 포박을 해놨으면 이걸 쭉 밀어 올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올려주면 이렇게 같은 색깔로 다 다르게 8번까지 다 구분이 가능한 겁니다. 이렇게 1번부터 8번까지 다 표시를 해놓으면은 이제 양쪽에서 8번까지 다 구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다른 분들이 와서 작업을 하게 되더라도, 아, 이거요, 갈색부터 1번, 2번, 3번, 4번 이런 식으로 갈색부터 순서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면 양쪽 끝에서 충분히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펜치로 일일이 찍는 방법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진짜 급할 때만 이제 사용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진짜 완전 몇백 가닥까지도 이론상으로 가능한 그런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이 방법이 진짜 현장에서 소방 입선하시는 분들이 배우시면 진짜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인데, 자, 전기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거는 진짜 현장 현직자들한테 알려주는 방법이에요. 전선이 많이 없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 전기를 조금이라도 해보셨던 분들이라면 삼상 색깔 정도는 알고 계시죠? 갈색, 검은색, 회색, 청색, 그리고 녹색. 전기 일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알고 있는 이 기본적인 순서가 있는데요. 제가 그래서 그 색깔 네 가지를 준비를 해왔어요. 흑색, 회색, 청색. 자, 이렇게 이제 옛날 사람들이 RSTN이라고 부르는 이제 상 순서인데, 이 순서를 이용해서 펜치로 찍는 방법도 뭐 10가닥, 20가닥 정도면은 이제 쉽게 할 수 있는데, 그거보다 더 많은 가닥수를 입선해야 되면 그렇게 찍은 거 좀 잘못 확인하게 되면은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을 알려드리는 건데, 선이 만약에 한정적이면 이제 재단을 하죠. 실측을 30가닥 낀다고 30롤을 가져와서 입선하는 회사는 뭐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재단을 하실 텐데, 갈색은 공통선으로 쓰기 때문에 한 가닥만 씁니다. 처음에 이제 재단을 하죠. 저는 선 색깔을 많이 구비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색깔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습니다. 제가 가져온 색깔이 색깔당 5개씩 이제 15가닥이에요. 세 색깔이 5가닥씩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선이 지금은 짧은데 입선하는 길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첫 번째로 재단을 하죠. 이 첫 번째로 재단한 걸 갈색 테이프로 감아줍니다. 갈색 테이프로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쪽에서 재단을 하면 반대쪽에도 표시를 해주겠죠? 자, 그럼 이게 이제 갈색 테이프로 감은 이제 네 가지 색깔이 되는데, 갈색 선은 공통이기 때문에 한 가닥만 재단을 하고 나머지 색깔로 한 회로씩 잡아주는데요. 갈색, 검은색, 회색, 청색, 녹색이 순서대로 뭐 1, 2, 3, 4, 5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갈검, 회청, 녹, 갈흑, 회청, 녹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갈색으로 표시를 했다면 이 갈색은 공통이기 때문에 제외를 하고, 여기서 이제 갈색, 검은색, 회색, 청색 이렇게 순서대로 하잖아요. 근데 뭐 물론 녹색이 있으면 4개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색깔이 있으면 더 많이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1번, 2번, 3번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선을 재단을 할 건데 세 가닥밖에 없죠. 세 가닥밖에 없는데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이렇게밖에 없어서 그런데, 현장에 맞게 색깔이 많다면 그 색깔 순서를 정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갈색 다음이 뭐라고 했죠? 검은 색깔이라고 했죠. 그럼 이제 또 검은 색깔 테이프를 이제 두 번째 재단하는 선에다가 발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검은 색깔 테이프를 양쪽으로 재단해서 양쪽으로 발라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벌써 이제 6가닥을 재단을 했죠. 6번까지. 그러면 나중에 이렇게 배관에 나왔을 때 이제 테이프를 보고 갈색이 첫 번째고 검은색이 두 번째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갈색부터 이제 흑, 회, 청 이 순서대로 1, 2, 3, 그리고 검은 색깔 두 번째죠. 흑, 회, 청 4, 5, 6 이런 식으로 이제 색깔을 테이프를 양쪽으로 다 감아서 구분을 해주는 거예요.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선으로 또 재단을 하죠. 여기서 자, 그러면 제가 재단을 지금 총 3번을 했는데 이렇게 9번까지의 회로가 만들어졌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갈색이 1, 2, 3, 흑색이 4, 5, 6, 회색이 7, 8, 9 순서대로 이제 세 가지를 썼으니까 또 청색을 감아줘야겠죠. 물론 뭐 name tag를 쓰거나 아니면은 일일이 하나씩 다 써서 입선하면 좋긴 한데, 그렇게 하게 되면 입선을 하다가 먼지나 막 습기 이런 것 때문에 딱 다 입선하고 나는데 또 떨어져가지고 삑삑이로 찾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좀 어렵잖아요. 좀 짜증나고 귀찮잖아요. 이제 제가 알려드린 방식을 사용하시게 되면 그래도 혼자서 꼼꼼하게 확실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청색 감았고 바로 녹색까지 감아 볼게요. 일단 제가 가진 선을 모두 소비를 했고요. 이렇게 보시면 갈, 흑, 회, 청, 녹. 자, 보시기 쉽게 제가 순서대로 해놨고요. 이렇게 갈, 흑, 회, 청, 녹 이렇게 색깔이 다 구분이 됐는데, 이거를 이제 색 순서가 다 구분이 된 거예요. 이렇게 색깔 테이프 하나 감아준 것만으로도 양쪽으로 다 색깔 구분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입선했다고 쳐볼게요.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배관에 입선을 한 환경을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좀 가져와서 했는데, 제가 현장에서 직접적인 이런 작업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조그맣게라도 자재를 가져와서 현실감 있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 부분 감안해 주시고, 자, 그럼 이걸 또 포박을 해줘야 되잖아요. 여기 들어온 선들을 하나하나 확인해서 구분을 해줘야겠죠. 그럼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갈색부터 포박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갈색부터 흑, 회, 청 순서로 포박을 해줍니다. 흑색, 회색, 청색. 이게 뭐 딱 막상 이렇게 보고 나면 아, 이 별것도 아닌데 이게 뭘 좋은 기술이라고 알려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 진짜 진짜 이거 삑삑이로 찾아가면서 하나하나 막 전화기 들고 무전기로 아, 그거 아니야, 다른 거 돼, 어 그거 아니야, 어 그거 맞아 이런 식으로 하나씩 찾는 거 이제 보시잖아요. 잘 표시하시는 분들은 그런 걸 못 봤겠지만 그렇게 작업하고 있는 거 보면은 아, 진짜 답답해요. 막 아, 저 뭐 그렇게 하는 방식도 있는데 막 두 명이서 그렇게 하루 종일 막 찾는데도 막 많이 못하고 이런 걸 보면은 <laughs> 조금 답답합니다. 입선을 할 때부터 제대로 표시해서 이렇게 입선을 해주게 되면, 제가 입선을 하고 포박을 해놓으면 다른 사람들이 누가 와도 결선을 할 수 있게 그렇게 작업을 해놓는 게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이어서 이 갈색 테이프 감은 거를 포박을 다 했어요. 그럼 이게 갈색 테이프 감은 게 갈색부터 들어가 있죠. 그래서 갈색부터 1, 2, 3, 1, 2, 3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흑, 회, 청. 그리고 갈색 테이프 다음이 뭐였죠? 갈색 다음이 흑색이잖아요. 그래서 흑색 테이프에 감겨있는 이 세 가지 색깔을 또 이제 포박을 해주는데요. 또 흑, 회, 청 순서로 포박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부터 2, 3, 4, 5, 6, 7, 7번까지 지금 분리가 된 거고요. 갈, 흑, 회색이겠죠? 그럼 회색을 또 포박을 해주는 거예요. 이거는 뭐 현장에서 입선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바로 제가 이만큼만 보여드려도 아, 이렇게 해야겠다 하고 바로 작업이 가능한 건데, 이게 입선을 안 해보신 분들이라면 조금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걸 다 포박을 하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렇게 포박이 끝난 상태고요. 깔끔한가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제 갈색부터 이제 1, 2, 3, 4, 5, 6, 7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포박이 됐어요. 보이시죠? 그러면 이거를 포박을 해놓고 이 반대쪽에 나오는 배관에도 똑같이 이렇게 색깔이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또 포박을 해줍니다. 근데 이걸 또 포박하면은 좀 제가 귀찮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보셔도 이해가 어느 정도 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자, 그러면 이제 이만큼만 끼는 게 아니잖아요. 더 많은 가닥수를 낄 때도 있고 뭐 40가닥, 50가닥 이렇게 낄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심화 버전으로 갈, 흑, 회청 이런 식으로 테이프로 표시해서 꼈는데, 여기서 이제 밑에다가 테이프를 하나 더 감아주는 거예요. 이제 갈, 흑, 회청, 녹 이런 식으로 색깔을 감았는데 여기다가 하나씩 더 감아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갈색 테이프가 두 번 발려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갈, 흑, 회청, 녹 끝나고 또 이제 갈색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제가 알려드린 이 방식대로라면 진짜 뭐 100가닥이든 1000가닥이든 이런 식으로 몇십 가닥이건 다 표시를 해서 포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몇 가닥이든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갈색 테이프를 하나씩 더 감아줬어요. 그래서 일단 이건 제가 보여드렸기 때문에 빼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다 이제 한 배관에다가 낀다고 가정을 할 거예요.
자, 이제 선이 이렇게 나왔어요. 아까 전에 제가 1번부터 15번까지 포박을 했죠. 여기서부터는 색깔 테이프 위에 갈색 테이프가 발린 게 이제 갈색 테이프에 갈색 테이프가 감겨 있다. 그러면 이건 녹색 다음이겠죠. 이런 식으로 또 5개가 추가가 됐어도 똑같이 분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반대쪽에 원래 선이 나와 있어야 되지만 제가 이제 선이 부족한 관계로 이렇게밖에 못 보여드리는데, 또 여기서 이 갈색까지 다 했는데도 만약에 회로를 분리하기가 부족하다. 그러면 갈색 다음이 검은 색깔이라 그랬죠. 여기다가 검은 색깔을 또 감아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제가 굉장히 쉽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여기까지만 이해하신다면 몇십 가닥이고 혼자 입선하고 혼자 소방 결선까지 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자기만 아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박해서 이거 갈색부터 이제 순서대로 포박을 해놨습니다. 그러면 누가 와서 보더라도 이 갈색부터 순서대로 세게 되면은 이게 다 순서가 다 정해져 있는 거예요. 반대쪽도 똑같이 포박을 하면 삑삑이로 아예 삑삑이 쓰지도 않고 다 입선해서 결선까지 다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 알려드린 이 방법은 요령이나 막 야매 기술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누가 오더라도 쉽게 구분하고 입선하고, 조금 이런 포박하는 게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어도 이제 두 명의 인력이 삑삑이로 찾고 이런 거보다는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한번 포박을 해놓으면 언제 와서 누가 결선하더라도 이 순서대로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엄청 굉장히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제가 설명드린 이 방식이 뭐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알고 나니까 진짜 별거 아니잖아요. 이게 50가닥을 끼든 100가닥을 끼든 다 구분할 수 있는 게 이 방식만 알면 굉장히 단순하고 정말 쉬운데, 이제 옛날부터 작업을 하면서 삑삑이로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작업하셨던 분들은 이걸 이제 할 수 있다 라고 말을 해도 아예 언제 그렇게 다 하나하나 확인하고 표시하고 그렇게 하고 있냐, 그냥 선 껴서 그냥 삑삑이로 찾아라, 뭐 시간이 남아도냐, 이런 식으로 말할 수가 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두 명이서 작업을 하면서 시간을 많이 잡아먹고 다른 일 못하고 이런 게 저는 굉장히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두 명이서 일하다가 한 명이 다른 일하러 가버리면은 삑삑이 대줄 사람이 없죠. 그러면은 못 찾아요. 찾지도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 방식대로 입선을 하고 결선까지 다 하는데요. 옛날부터 옛날 방식을 고집하고 그런 분들이 이렇게 작업하는 걸 보면은 막 보기만 해도 머리 아프고 언제 이렇게 다 하냐, 복잡하다 이렇게 생각해서 해볼 생각도 안 하고 배우려고 생각도 안 합니다. 근데 막상 보니까 어때요? 이 원리만 알면 진짜 쉽죠? 진짜 누구나 다 할 수 있죠. 근데 이거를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방식을 알고 있으면 현장에서 저는 진짜 장담합니다. 무조건 경쟁력 있어요. 이게 막 30가닥, 50가닥 이런 거를 혼자서 다 구분해가지고 입선하고 이게 진짜 쉽지 않은 거거든요. 아, 이거 누구나 다 하는 걸 가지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결선하고 나면 진짜 현장에서 두 명이서 해야 될 거 혼자 하고, 뭐 단가 올리는 거는 당연하겠죠. 뭐 월급 오르고 이런 것도 당연하겠죠. 왜냐면 일 시키는 사람 입장에서 두 명이서 할 일을 혼자서 더 깔끔하고 완벽하게 하는데 그 사람이 더 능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겠죠. 직접 현장에서 바로 써먹지 않고 이런 방식이 있다는 걸 알고만 있어도 나중에 때가 됐을 때 진짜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을 겁니다. 일을 하러 오시는 분들 한 명 한 명 다 이렇게 방식을 알려드리고 하면은 좀 복잡하고 어지럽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서 알려드리게 됐고요. 일단 이 영상을 이제 찍으려고 생각을 할 때부터 와, 이거 진짜 알려주면은 진짜 대박이겠다, 사람들 뭐 좋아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겠다. 찍고 나서 보니까 다들 이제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른 색깔들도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런 것도 좀 전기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알 텐데 옛날에는 색깔이 달랐죠. 이제 흑적청백, 흑적청백, 흑적청백 이런 순서대로 RSTN이었는데 색깔이 바뀌었기 때문에 요즘 방식으로 설명을 드린 거고요. 옛날 선도 똑같습니다. 색깔 순서만 자기가 어디다가 적어놓고 이 순서대로 가야겠다 생각을 하면 이제 무슨 색깔이든 상관없어요. 뭐 노란 색깔 이런 게 있더라도 흑적, 청백, 녹, 황 이런 식으로 잡아서 가시면 어디에나 적용할 수 있는 방식이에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이 무조건 정답은 아니지만 여러 상황에서 응용을 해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급하게 찍느라 영상 퀄리티에는 많이 신경 쓰지 못하고 정보의 질을 좀 좋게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영상을 또 올리게 되면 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뭐 규정은 왜 있냐, 법대로 해라, 색깔선 다 구분해서 작업해야지, 뭐 니들 맘대로 하냐, 뒷작업자들은 생각 안 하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제 현장은 책이나 인터넷으로 본 것처럼 그렇지가 않아요. 공사비 빠듯하죠. 소규모 업체들 많죠. 그러다 보니까 색깔별로 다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그렇게 FM대로 작업하는 곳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현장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사실상 전선 같은 거 쓰다 보면 남는 경우도 있고, 조금 남았는데 이거 못 써먹는다고 고물상 가서 팔고 버리고 이렇게 합니까? 다 써야죠, 현장에서. 그러니까 너무 꼬인 마음으로 보지 마시고 좀 이런 방식도 있구나, 이렇게 작업할 수도 있구나 좋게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